저도 애기 엄마고 또 이제 아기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이들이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면 모든 아이들 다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축복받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그런 것이 좀 평소에 마음이 아팠었거든요. 그래서 도움도 줄 수 있고 기쁨도 나눌 수 있고 그런 면에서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네. 모든 사람들은 다 나누고 싶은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다만 계기나 이런 것들이 없어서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은 내가 조금만 시간을 들이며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거니까 여러 사람들이 함께 하면 같이 다 즐거울 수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아요. 다 같이 오세요. 살다 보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는데 이 일이 나한테 어쩌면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일이 있으니까 아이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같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컸으면 좋겠고요. 또 미혼모라는 것이 상당히 사회적으로나 어떻게 개인적으로나 되게 가슴 아픈 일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럴 때 나 혼자만 어려운 것이 아니라 옆에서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항상 잊지 않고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.